안녕하세요. 동네한바퀴 남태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디에 나와 있는지 아시겠나요? 어, 눈치 빠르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어, 이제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뒤에 이제 육삼 빌딩이 보이죠? 여의도를 대표하는 건물인데, 저는 오늘 여의도하고 바로 붙어 있는 어, 동작구 노량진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사실 노량진 하면은 어, 위치적으로 굉장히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지역이에요. 뭐 뒤로 바로 보이다시피 이제 여의도하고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여의도로 출퇴근하는 그런 직장인들의 어떤 좀 주거 수요를 어, 많이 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기도 이기도 하고요. 또 지하철 노선 이제 구 호선 노선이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어, 지하철을 이용해서 강남권으로 출퇴근하기에도 굉장히 좀 용이한 그러한 위치에 있는 곳이 바로 이제 노량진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노량진 하면은 떠오르는 딱 이미지가, 대표적인 이미지가 있죠. 뭐 하나는 이제 수산시장이라는 이미지, 또 하나는 이제 학원가라는 그러한 이미지들 때문에 사실 이렇게 좋은 입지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동안 어, 개발에 있어서는 다소 어, 조금 후순위로 밀렸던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어, 최근 들어서 이제 노량진 수산시장도 현대화가 되고 여의도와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어, 이런 보도도 건설이 될 예정이고, 또 이 노량진 수산시장이 이제 현대화되고 그 남은 유휴 부지에 이제 복합 시설들이 들어올 개발 계획들이 어, 이렇게 다양한 계획들이 많이 발표가 되면서 노량진 지역이 어, 과거와는 다르게 한 걸음 도약하려고 하는 그러한 시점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어, 노량진 뉴타운 사업인데, 노량진 뉴타운 사업도 어, 이제 막힘없이 차근차근 진행이 되면서 어, 이 노량진 지역의 어떤 가치를 한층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노량진의 어, 주택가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떠나 보실까요? 자, 이쪽 대로변이 이제 노량진 학원가입니다. 어, 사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시간이 이제 점심시간하고 이제 가까운 시간이에요. 거의 열두 시가 다 될 정도의 시간인데, 확연하게 과거하고 대비해서 어, 이 노량진의 학원가에 수험생이 참 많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정도 시간대면은 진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학생들로 넘쳐났었는데, 어, 최근에는 아무래도 이제 공무원에 대한 어떤 좀 인기도 많이 줄어들었고, 또 인터넷 강의들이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량진 학원가에도 어, 좀 학생들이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반대편에 길을 건너면 이제 그 노량진의 명물이죠. 이제 컵밥거리인데, 어, 사실 저도 예전에 이제 잠깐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저도 이쪽 컵밥거리에서 참, 어, 이 컵밥 많이 사 먹었었거든요. 자, 근데, 어, 지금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점심시간에 가까워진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컵밥거리 쪽도 굉장히 좀 한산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컵밥들도 많이 문을 닫았네요. 음, 많이 문도 닫았고, 전에 한번 그 생각을 해보면 이제 열두 시부터 보통 점심시간인데 열두 시가 되면 이제 한꺼번에 학생들이 몰리다 보니까 오랫동안 막 이렇게 줄을 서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좀 시간을 아끼고자 어, 점심시간이 열두 시 점심시간이 되기 전에 좀 약간 미리 나오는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저도 물론 그 학생 중에 하나였고요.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딱 그 학생들이 나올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거리 자체가 굉장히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와, 컵밥거리도 예전만큼 이렇게 북적이지는 않네요. 확실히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렇게 길에 어, 학생들이 많이 예, 줄어들어 갖고 길거리에 이제 오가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가서 아, 한번 주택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노량진의 주택가로 왔습니다. 어, 지금 이곳이 어, 동작구청 뒤쪽에 있는 어떤 좀 골목인데요. 골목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일단 역시 첫 진입부터 어, 차가 굉장히 지나다니기도 힘들고요. 골목 자체도 엄청 좁습니다. 아, 이제 도보로만 걸어 다닐 수 있는 정도고, 보면은 차량이 막 이렇게 수월하게 이동하기에는 좀 힘든 그런 골목들이네요. 그리고 역시 집들 상태도 빨간 벽돌집, 우리가 <laughs> 자주 얘기하는 오래된 집이죠. 이제 빨간 벽돌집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단 길 자체가 굉장히 좁다 보니까 어, 차량 통행이 너무 힘들어서 어, 이런 부분들은 좀 확실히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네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주택가가 어, 노량진 뉴타운의 이제 일 구역이에요. 일 구역. 확연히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기에도 아, 여기는 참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어, 들 정도죠. 어, 참 전체적으로 집들이 많이 낡았고요. 그리고 이제 도로도 그렇게 깔끔하지가 못하네요. 예, 차들이 이제 드나들 정도의 그런 도로 폭 정도는 안 되고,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뉴타운으로 이제 지정이 돼서 어, 이곳이 현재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데, 노량진이라는 곳의 위치, 입지를 따져보면 어찌 보면 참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노량진이라는 곳이 뭐 다리만 하나 넘으면 바로 용산, 또 바로 근교에 여의도 붙어 있고, 어, 지하철 이용한다면 강남까지도 뭐 삼십 분도 안 걸리는 뭐 한 이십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가잖아요. 그렇게 좋은 입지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렇게 주택들이 많이 노후된 주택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뉴타운 사업 같은 이런 어떤 대규모 정비 사업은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주택가가 노후될 동안 그동안에 정비 사업이 진행되지 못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 노량진의 대규모 이제 학원가겠죠. 이제 학원가가 있다 보니 이 전국에서 아 이제 뭐 고시 공부라든지 뭐 아니면 공무원 시험들, 아니면은 뭐, 뭐 수능을 치는 학생들, 뭐 재수하는 이런 학생들, 아이고 여긴 막다른 길이네요. 어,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학생들이 이제 이 학원 수업을 듣기 위해서 모여드는 곳이 이곳 노량진이다 보니까 이 노량진에 있는 이런 주택들은요, 지금 보면은 그냥 일반 주택과 다를 바 없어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대부분 이제 하숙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내부를 좀 이제 원룸 같은 걸 이렇게 좀 변형을 시켜서 이제 공부하러 오는 학생들을 상대로 어 이제 임대를 줘서 월세 수입을 얻어가지고 그 월세 수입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입지에 주택들이 낡고 지역 자체가 많이 노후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정비사업이 좀 적극적으로 추진되진 않았던 거죠. 자, 근데 어찌됐건 이제는 이제 과거하고 많이 상황이 틀려졌습니다. 음, 제가 오프닝 하고 이제 좀 걸어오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학원가들이 많이 과거보다 많이 죽었어요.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는데, 과거만큼 이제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고시의 인기가 어 막 예전만치는 않고, 또 이런 학원보다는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를 겪다 보니 사람들이 밀집해서 들어야 하는 이런 학원보다는 인터넷 강의 형태로 이제 집에서 혼자서 공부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많이 좀 수험 생활이 바뀌면서 어, 노량진이 많이 쇠락한 모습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월세를 받고 생활할, 생활을 했던 이런 집주인들도 그런 월세 수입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과거와는 다르게 이제 개발 사업에 이제 많이 찬성하는 비율도 높아졌고, 또 적극성을 띈 분들도 많아졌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 사업이 진행될 수가 있겠죠. 어, 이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여덟 개 구역으로 나뉘어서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는데, 어, 일 구역부터 팔 구역까지 여덟 개 구역으로 진행이 되는데, 전체를 다 합치면은 세대수가 거의 만 세대 가까이 육박할 정도로 대단지 규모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입지에 음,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러한 장점을 가진 곳이 이 노량진 뉴타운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장점이 많다 보니까 그만큼 투자 금액도 많이 들어갑니다. 뭐 처음 투자하시려면 이제 뭐 전세를 끼고 투자하시더라도 현금으로 최소한, 뭐 물건마다는 틀릴 거예요. 지분마다 틀릴 거긴 하지만 최소한 팔억 원 이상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어, 이렇게 노량진 뉴타운으로 이미 지정된 지역들도 물론 좋지만 사실 아직 지정이 안 돼서 어, 좀 앞으로 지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들도 있습니다. 노량진 내에서. 근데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직 구역 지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초기 단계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투자 금액이 이런 노량진 뉴타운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곳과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지역들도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노량진 뉴타운 지역처럼 전반적으로 노후도라든지 이런 요건들은 충족을 하기 때문에 어, 뭐 투자에 있어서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노량진 뉴타운 안에 이렇게 주택가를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어, 여기까지 보고 한번 이제 좀 아직 지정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좀 미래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노량진 안에 있는 좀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는 그러한 지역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노량진의 어, 이제 소액으로 접근 가능한 지역으로 왔습니다. 어, 이 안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지금 이 위치가 어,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노량진 뉴타운 삼 구역, 삼 구역 바로 옆쪽입니다. 삼 구역 옆쪽에 노량진 뉴타운에서 이제 들어가지 않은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쪽도 어, 왜 뉴타운 구역 안에 들어가지 않았는지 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어, 노후도가 굉장히 심각한 그런 모습입니다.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단층집인데 대문이 참 오래된 우리 시골에서 보던 그런 느낌의 대문이네요. 음. 전반적으로 이쪽은 그 구역 안에서 빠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낡은 지역이다 보니 이 지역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곳곳에서 정비사업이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전면에 보이는 이제 펜스가 이제 보이실 거예요. 저기 앞에 펜스 뒤쪽으로는 이제 소규모 정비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요. 어, 이렇게 옆쪽에 여기 이제 언덕길인데 언덕길 뒤쪽으로 가서 보면 이번에 지정된 이제 모아타운 추진 구역이 이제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꼭 이 노량진이라는 지역은 여기가 구역으로 지정이 안 됐다고 해서 개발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다 정비 사업들이 곳곳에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게 고시원이라든지 독서실 이런 건물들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건물들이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어떤 이제 이제 고시라든지 이런 공무원 시험의 이제 트렌드 변화로 인해서 어 임대도 잘 안 나고 수익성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정비사업의 이 집주인들이 굉장히 적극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개발 사업이라는 게 사실 그렇습니다. 뭐 아무런 개발이 일어나지 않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개발을 진행하는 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자, 그런데 개발 사업이 곳곳에서 추진되고 있는 곳에서 추가로 개발 사업을 진행한다는 건 상대적으로 쉬워요. 자, 왜 그러냐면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은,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만약에 곳곳에 개발 사업이 진행하는 그 지역에서 우리 집만 개발 사업에 포함이 안 됐다라고 한다라면 주변에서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걸 보면서 어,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에 어떤 뭐 지가의 변화라든지 지역의 변화 이런 것들을 몸소 체험하시기 때문에 어, 개발을 진행, 진행을 할 때 동의율이라든가 뭐 개발에 임하는 적극성이라든가 이런 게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보고 있는 요 지역이 바로 이제 이 노량진에서 어찌 보면 좀 적은 투자 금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마지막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지금 투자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전세를 끼고 투자했을 경우에 약 한 일억 후반대, 실투자금 약 일억 후반대 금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그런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일억 후반대 저렴한 투자 금액으로 서울의 핵심 업무 지역을 고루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요지의 아파트를 하나 마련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미래가치 높은 투자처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동네한바퀴 노량진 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입지입니다. 어, 서울의 핵심 업무 지역을 이십 분 안에 다 갈 수 있으면서 아직 개발을 되지 않고 남아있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마지막 지역, 이거 노량진 지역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투자 가치 높은 지역 찾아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